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인구 1600만 명의 작은 나라입니다. 인구의 96%가 불교 신자이며 여러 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 나라입니다. 20세기 가장 끔찍한 대학살로 꼽히는 킬링필드로 인해 200만 명이 살해된 아픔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런 캄보디아의 의료선교위원회가 추석 연휴 동안 선교를 떠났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80명의 선교사가 80박스가 넘는 의료장비, 후원 물품 등을 가지고 이금춘, 김인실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점뻑교회로 선교를 갔습니다. 외과, 내과, 이비인후과, 치과 등 8개과 전문의, 그리고 간호사, 약사, 어린이 사역팀이 함께했습니다.
우선 진료를 받기 전에 가장 먼저 하는 건요, 접수를 받는 건데요. 접수를 하면서 혈압도 재드리고요. 그리고 어디가 불편한지, 어떤 과로 가셔야 하는지를 이곳에서 정해드립니다. 지금 체감 온도가 36도거든요. 굉장히 덥습니다. 이곳에서, 이 바깥에서 지금 접수팀이 열심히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은 매우 더운 기후입니다. 물도 빗물을 받아서 사용하는 곳이 많고 평지가 많아 햇빛도 강한 곳입니다. 이런 환경 탓인지 안과, 한방과, 통증의학과, 내과 등의 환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곳에 좋지 않은 환경과 건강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탓에 외과에서 혹을 제거하는 수술도 많이 있었습니다.
환경이 열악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제대로 치료를 못 받아가지고 잦은 중이염으로 인해서 만성화가 돼서 만성 중이염 환자분들이 오늘 세 분이나 진료 받으셨습니다.
익숙한 환자 한 분도 보이시는데요. 담임 목사님께서도 직접 접수를 받으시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모든 과를 돌아보시며 현지 환자들이 어떤지도 물어보시면서 선교를 챙기셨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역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와서 치료를 받게 되면서 또 동시에 아이들과 함께 복음을 전해 듣는 것을 보고 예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들을 고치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는지를 알 수 있고, 우리 의료 선교팀 너무나도 열심히 잘해주셔서 자랑스럽고 너무 고마운 마음이 크고, 동시에 함께 지원해준 우리 강남중앙 모든 식구들도 너무나도 제가 감사한 마음이 현장에서도 크게 듭니다.
의료 선교 기간 동안 가장 오랫동안 붐비는 곳은 치과입니다. 어려서부터 양치에 대해 무관심하기 때문에 충치 환자가 가장 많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치료에 머무르지 않고 후원받은 칫솔을 어린아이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이 닦는 교육까지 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제한된 여건에서 진료가 이루어진 만큼 지속적이고 근본적인 치료가 어려운 것은 늘 아쉽지만 교육을 통해 미래를 준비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캄보디아는 미래가 더 기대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린이 사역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어린이 사역은 3일 동안의 어린이 캠프를 통해 율동과 레크레이션을 진행했고 중간중간 복음의 메시지도 활동에 녹여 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손수건이 다 다르게 생긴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다 각자 다른 모습으로 창조하셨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많은 어린이 청소년 선교사들이 함께했습니다. 진료를 준비하는 것을 돕기도 하고 어린이 사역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간혹 캄보디아 아이들인지 헷갈릴 정도로 현지화된 친구도 있었습니다.
감사한 거는 우리 차세대 교육국 아이들도 많이 참석을 해서 머리로 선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헌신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이 고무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었는가.
도와드리면서 되게 뿌듯함도 느끼고 치료하시는 모습 보니까 나도 꼭 저렇게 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하고.
선교를 하면서 선교팀원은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제가 특히나 성장했던 거는 저희 나이 또래와 비슷한 대학처 청년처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부터 나이가 많으신 권사님들, 장로님들까지 같이 가시는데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너무나 열심히 하고 열정을 가지고 하는 모습을 보고 도전을 받았습니다.
저희 손길을 통해서 환자들이 조금 더 밝은 모습을 하고 집에 귀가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으면 더 좋겠다는 것, 그게 바람이죠.
네, 1년에 한 번 사용하는 약사 면허증이지만 하나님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동안 많이 회복됐는데 큰 수술을 받고 의료 선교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특별히 감회가 크고요.
제가 의료선교를 오고 싶어가지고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결심을 했고, 그래서 간호사가 돼서 제가 처음으로 온 의료선교였는데, 제가 그렇게 사명 갖고 있었던 의료봉사를 할 수 있어서 일단 감동이 돼서 눈물이 났고, 전 제가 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온 게 너무 감사했는데 와보니까 그냥 제가 여기 온 게 너무 그냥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이 지역 마을에 아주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교회가 거리가 먼 곳이 아니라 아무나 들어와서 같이 교제하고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라서 제가 오히려 너무너무 이번에 뜻깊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이번 의료 선교를 통해 1000명이 넘는 환자들이 진료를 받고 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총 800명의 어린이들이 어린이 사역에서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캄보디아는 은혜의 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은혜의 땅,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 은혜의 땅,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은혜의 땅. 우리의 선교를 통해 캄보디아 사람들의 몸도 치유되고 영혼도 예수 그리스도로 치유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